가수 임영웅이 사 년 연속으로 한국갤럽에서 올해를 빛낸 가수 일 위에 올라 독보적인 인기를 얻었다. 한국갤럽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, 구월에서 시월, 그리고 십일월에 걸쳐 전국, 제주 제외, 만 십삼 세 이상의 오천이백육십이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했다. 이 조사 결과 임영웅은 올해 활동한 대중가요 가수 그룹 중 사십 대 이상에서 삼십칠 점 팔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다. 반면 삼십 대 이하, 십삼에서 삼십구 세에서는 뉴진스, 뉴진즈가 이십오 점 칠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일 위에 올랐다. 임영웅은 특히 사십 대 이상에서 사 년 연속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높은 인기를 유지했다. 이천십육 년에 데뷔한 임영웅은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우승하여 주목을 받았다. 그 이후에는 공연, 방송, 광고 등에서 가장 주목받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. 올해에는 모래 알갱이와 Do or Die라는 신곡을 발표하며 시월에 시작한 전국 투어는 전 지역에서 매진을 기록했다. 임영웅의 신곡 모래 알갱이는 사십 대 이상에서는 올해 최고의 가요로 선정되었으며 육 점 구 퍼센트, 삼십 대 이하에서는 뉴진스의 Super Shy 육 점 팔 퍼센트가 올해 최고의 가요로 꼽혔다. 또한 임영웅은 이천이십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, 이천이십삼 에이저 아티스트 어워즈, 이천이십삼 트리플 에이에서 가수 부문 대상과 올해의 팬덤상을 비롯해 총 다섯 개의 관왕을 차지하며 탁월한 존재감을 과시했다. 그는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대전에서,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광주에서, 그리고 일월 십구일부터 일월 이십일일까지 고양에서 이천이십삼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Hero, I'm Hero를 개최할 예정이다. 마지막으로 임영웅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다.